아빠랑 게임하자.
아빠랑 예서
게임하자. 신이.
유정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레이싱 게임을 저희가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0월 2일에 출시가 될, 엑스박스 원으로 출시가 될, 네, 지금 9월인데 10월 2일에 출시가
잠깐, 10월 2일? 지금은 9월인데?
옛날에?
될, 아니 다음 달 10월 2일, 작년 10월 말고.
그런데 우리가 미리 하는 거야?
맞습니다. 지금 시안이가 사탕으로 이빨 닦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이 게임 이름은 바로 포르자 호라이즌 4라는 게임입니다.
네.
시안이 포르자 알아 몰라?
알아. 아니, 몰라.
근데 포르자.
너 혼자 했던 거.
우리 시안이가 즐겼던 포라이즌은 이게 코스를 따라서 달렸던 게임이고요. 이 포르자 호라이즌 4라는 게임은 또 자유분방하게 달리는 진짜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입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이 데모판을 플레이를 해볼 예정입니다.
데모판이요?
네, 데모판이요.
난 데모판 싫던데.
네, 데모판이어도 게임이 엄청 잘 나와가지고 오늘 우리 예서랑 시안이는 이 아빠가 즐기는 포르자 호라이즌 4를 구경을 할 거고요.
<laughs> 네. 네.
제가 이 게임을 데모판을 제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닌텐도 스위치 하면서 구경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난 사탕 먹으면서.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시안이는 스포츠카 좋아하니까 한번 같이 봐보세요. 자, 그럼 우리 함께 포르자 호라이즌 4 게임으로 go go!
공룡을 좋아해. 오구와.
네, 바로 이 게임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4라는 게임이고요.
네.
출시는 10월 2일, 그리고 Ultimate Edition을 구매한 사람들은 9월 28일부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을 풍경입니다.
가을 풍경이다.
이 포르자 호라이즌 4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영국이 배경이 된 게임이고요.
지금 가을이.
실제 영국 도로를 배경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영국에도 F1 코스가 있죠.
영국에는 F1 있어.
자, 참고로 이 게임은 한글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게임을 즐기는데 전혀 이상이 없고요.
네.
자, 지금 속도 계기판이 부릉부릉.
TX 어디 있는지 알지?
포르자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했기 때문에 XBOXONE과 Window10 PC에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와우, 시안아 어때?
별로.
별로야? 자, 참고로 이 포르자 호라이즌 4 같은 경우에는 최초로 이게 계절이 변경이 됩니다.
뭐야, 진짜 별로다, 이거. 별로라, 이것도.
봄, 여름, 가을, 겨울 4계절, 그리고 맑은 날씨, 비오는 날씨
네.
이게 제일 좋다.
등등 날씨가 실시간으로 계속 변경이 되고요.
가을이 됐다. 계속 바뀌어요.
자, 바로 게임 플레이를 진행을 아마 할 것 같아요. 또 겨울이 됐고요.
겨울이다. 지금 저는 말이 오디세이.
자, 드디어 게임 시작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튜디오 presents.
아까 여기 어떤 토마토 다치나?
Here's what I see.
자, 차가, 우와, 여기가 영국이야, 영국. 참고로 영국도 이렇게 한국처럼 봄, 여름, 가을,
I see a
우와!
겨울이 뚜렷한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festival that never ends,
그러니까 나라가 계속 변경이 되고요.
영국에서 왜 산에서 경기해?
where you can be whatever you want to be.
와, 산도 있고 이게 지금 산, 고속도로, 숲, 다양한 곳에서 게임이 경기가 됩니다.
It's not your dream holiday anymore.
그리고 트랙이 이렇게 곧게 트랙만 있는 게 아니고요. 도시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장소에서 게임이 플레이가 돼요.
It's your dream life.
와, 진짜 멋있는데?
That's the horizon I see.
멋있어? 나 안 멋있네.
안 멋있어?
나 이 차 달려.
Let me show you.
넌 진짜 별로야? 아빠는 멋있어.
원래 이 차가 24등이야.
Welcome to autumn, a new beginning for the festival that never ends.
자, 바로 가을. 자, 이제 우리 가을 풍경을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시작.
Don't go anywhere. Horizon is here to stay.
자, 바로 동영상인 줄 알았는데 바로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일로 와봐, 이 차 진짜 느려.
지금 제가 실제로 아빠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너 동영상인 줄 알았어.
동영상 아니야. 진짜 하고 있는 거야.
아빠 이것 봐봐. 이게 얘네 둘 다 진짜 빠르지?
아빠가 하지만 이긴다. 봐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아빠가 잘하니까.
2등이야.
근데 저 차는 왜 이렇게 빠릅니까?
꼴찌 아니야, 쟤네들?
아니야, 1등이야, 쟤.
와, 지금 여기는 지금 실제 그 영국의 도로고요.
빨라지?
현재 저희가 그 가을로 된 풍경 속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 빨간 팀 마리카야. 뭐야, 박치기.
자, 이렇게 Y 버튼을 누르면은 다시 잘못 탔을 때 이렇게 돌아가기도
오렌큐!
돌릴 수 있어.
하고요.
까먹었다.
이건 예전에 그 포르자 시리즈에서도 있었던 그런 시스템입니다.
근데 몇 등이 어딨어?
이건 지금 몇 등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건 오!
와우, 불 맞았.
와우! 자, 이렇게 하면은 실제 운전하는 것처럼 와우!
아, 이건 너무 어려워. 이거 부딪혔다.
아, 너무 어려워. 그냥 차 보이게. 좀 더 작게 차를.
아니, 아빠는 이게 제일 좋아. 자, 저기 지금 보면은 이제 폭포로 이동을 하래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게 지금 차가 엄청 빠른 스포츠카니까.
얘네 이거보다 더 빠른 거 있지.
저는 지금 녹화 때문에 XBOXONE S로 게임을 하고 있는 거고요.
람보르기니. 봐봐, 람보르기니 몰라.
이거 와우!
이게 아빠, 이게 람보르기니.
와, 겨울이 됐습니다. 겨울.
진짜?
겨울.
봐봐, 이게 아빠
윈터.
겨울, 윈터.
차지? 람보르기니 더 빨라.
시안이는 람보르기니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봐봐. 이렇게.
자, 지금 우리 저 얼음 빙판길 달리는데 이번에는 차가 바뀌었어. 이제 스포츠카가 아니고 바로 이 트럭.
트럭. 근데 왜 이렇게.
와우.
이런 눈에서 달릴 수 있는.
하늘을 달아, 하늘을. 자, 이번에는 얼음 호수까지 레이스를 하는 거예요.
이번엔 아빠가 더 못해졌어.
와우. 아니, 아빠 이길 수 있어.
앞에.
지금 총 12대의 차량이 지금 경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앞에 아주 차이가 모르게 달리고 있어, 1등.
아유.
와우.
1등이 아주 차이 모르게 달려.
방금 전까지 저희가 가을 풍경을 달렸는데 지금 저희가 겨울을 달리고 있습니다.
완전 달라.
아무래도 이 포르자 호라이즌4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날씨가 실시간으로 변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가 있고요.
저기 앞에 있지, 경주차. 아주 빨라지. 아빠가 왜 이렇게 느립니까, 1등보다.
게임 속에 총 450대 이상의 다양한 경주차들이 나옵니다. 전 세계의 다양한 유명 차들이.
자,
와, 저기 옆에 관람차도 있고요.
놀이공원.
놀이공원도 있고요.
근데 아빠가 왜 이렇게 느려?
아빠 지금 빠르거든요.
아니, 저 1등 잡아.
저 1등을 잡으러 가야죠.
지금 아빠 혼자 팀이고 폼이 다 같은 팀이야.
아니야, 아빠 다 각각 다 사는 거야.
아니야.
오! 아빠가 1등.
지금
자,
놀이공원 지나가고 있는 거야?
이거 못 지나갔습니다. 자, 이게 지금 데모판인데도 불구하고 게임이 정말 완성도가 좋습니다.
비오! 이번엔 비 오네.
와, 이제 봄, 스프링.
봄.
프랭.
자, 이제 아주 맑은 날씨에 봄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시안아, 이번에는 스포츠카야. 저 좀 랠리 스포츠카 같은 그런. 봄은 공기로 압니다. 오토바이인가? 아니구나, 스포츠카구나.
아닌데.
자, 이렇게 좀 스포츠카부터 이번에는 오토바이를 이기래, 시안아.
어떻게 스포츠카를 오토바이를 이겨?
그러게 말이야.
이길 수도 있긴 하지만, 저 뒤에서 못 쏜다.
이렇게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고속도로만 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산길도 달리고 눈길도 달리고 정말 다양한 그 자연 속의 모든 길이란 길들은 다 달릴 수가 있는 진짜 오픈 월드 오픈 레이싱 게임입니다.
너무 오토바이 빠르는데? 봐봐, 빨간
아, 지금 비도 내리고 있어요. 지금 봄인데 비도 내리고 있어가지고 막 무지개 방울효과 봄, 어우, 사고가 났습니다.
봄빛. 사고 났습니다.
어렵습니다. 어려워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Y 버튼을 누르면
이 아까 흙탕물이 있었어. 근데 왜 뒤에서 뭐 볼까요?
이렇게 게임을 쉽게 편안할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이 너무 빨라.
자, 이게 지금 포르자 호라이즌 4가 지금 데모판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말이 어렸어요.
이봐, 바보들아.
난 너무 지루해.
바보들아, 비켜주시.
참고로 우리 그 예서는 레이싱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하고요. 시안이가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죠. 자, 드디어 이제 우리 가을, 겨울, 봄 즐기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마 이 봄이 끝나면 이제 우리가 여름을 또 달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눈? 아, 했지, 눈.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포츠카, 그리고 우리가 트럭, 그리고 지금은 이 랠리카를 즐기고 있고요.
나 이거 밖에서 이거 또 하고 싶다. 아빠한테 또 진짜.
이게 알겠습니다. 어우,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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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와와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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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주.
지금 오토바이가 아빠를 색치기 하고 있군요.
이겼습니다. 자, 드디어 여름이 됐습니다. 막 게임 한 편을 즐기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즐기고 있어요.
재미없어.
우와, 이번엔 차들이 옛날 차야.
와우.
우린 BMW네.
이번에는 BMW, 그 불이 난 BMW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BMW를 이번에는 위대한, 오, BMW 아니네.
뭐야, 이번엔 원래 차잖아.
와우, 엄청 멋있는.
근데 걔네들은 왜 이렇게 더 빨라졌어? 왜 이렇게 갑자기 더 빨라졌어? 나 이거 봐, 더 빨라졌어, 얘들이. 아빠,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얘들이 더 빨라졌어?
진짜 빠르지? 오!
왜 갑자기 옆에서 진흙길로 가는데
차들이 나오지. 자, 이렇게 지금 보면은 아까 산도 달리고 진흙탕도 달리고 또 산속도 달리고 또 지금처럼 이렇게 실제로 그 영국 코스, 영국의 도로도 지금 달리는 바로 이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이고요.
왜 이렇게 제 빠른 거야? 내 1등까지 따일 수 있어.
하늘에 지금 그 풍선, 저 풍선 뭐라고 그러지? 기구들도 지금 있습니다.
풍선 벌로.
풍선 벌룬.
낙하산 아니야?
실제로 이 도로는 실제로 영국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모든 실제 도로들 그대로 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실제로 지금 영국의 도로를 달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2명이 더 남았어. 지금 2명이 더 남았어.
다음에 한국에서도 많이 팔려가지고 우리 한국에서도 배경을 해가지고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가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야, 하고.
아무튼 이 포르자 호라이즌은 XBOXONE 그리고 윈도우10 PC에서만 즐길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
또 저기 앞에 있어? 람보르기니.
와!
근데 원래 게임에서는 람보르기니들이야.
자, 데모판을 하면은 이렇게 티셔츠를 또 받기도 합니다. 이건 나중에 정식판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멋있다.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자, 보시면
또 하자, 이거.
자, 지금 3개의 게임 설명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 중에 바로 이 포르자 호라이즌 얼티밋 에디션을 제가 구매를 했지요. 구매를 한 게 아니고 선물로 받았어요.
서비스
그래가지고 추후에 정식판이 나오면 제가 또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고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자, 오늘은 바로 데모 계속하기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못 잔다. 3개만 있잖아.
자, 드디어 레이싱을 마치고 지금 오니까 이제 이 안에 주인공.
Quite a show. I try my best. Is everyone here? Yep, all here, boss. Ready and raring. Great.
자, 이제 이게 포르자 호라이즌이라는 레이싱 대회 축제에 참석을 하는
Do we have rookie?
우와.
건데, 자, 우리 예서 사람을 고르세요.
저 사람 골라보고 싶다. 오른쪽.
와, 캐릭터가 진짜 사람처럼 엄청 잘 돼 있어.
아래.
아래, 왼쪽.
왼쪽. 예.
얘로 할까?
아니, 아래.
아래, 예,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자, 이제 이 캐릭터로 이제 게임을 즐기는 거고요.
멋있긴 멋있다.
와, 이제 캐릭터가 진짜 꼭 사람처럼 그래픽이 엄청 좋게 돼 있어요.
Hey, nice to meet you. I'm Kira, director of the festival.
처음
그래서 이제 이 주인공이 이제 차를 골라가지고 이 차를 가지고 이제 이 페스티벌 안에서
Looks like you've made a good impression with our talent scouts. This one might have a real chance of securing a spot
조종하는 거야?
다양한 레이싱을 조종을 하는 건데, 이제 조종을 하면서 다양한 차들을 또 돈을 모아가지고 살 수가 있어요.
on the roster. Rebecca's one of our former champions. She's giving me a hand running the Horizon Road Racing Series.
이 게임상에 약 한 450대 이상의 다양한 차종들이 있습니다.
Excited? I remember my first day at Horizon. It's all pretty surreal.
그래서 이 차들을 가지고 영국의 실제 도로를 달릴 수 있는 게임이 바로 이 포르자 호라이즌 4고요.
I'll leave you two to get set up for the first race. Good luck.
게임은 10월 2일에 출시가 되는 거고, 오늘 제가 즐기는 건 바로 그 데모판입니다.
Right then, let's get you behind the wheel. Which one will it be?
자, 시아나, 차를 고르세요.
이 깨는 거.
자, 이건 포드 포커스, 이건 아우디 TTS, 그리고 이건 도그, 뭘 이거?
여기 말고. 이거 아우디. 아우디.
자, 우리 시안이가 좋아하는 아우디 TTS 쿠페로 선택을 할게요.
저 마세티.
Exactly my choice as well. We'll talk all about why later.
TT? 그 누구 노래지?
Right now, we need to get you racing.
트와이스.
트와이스의 TT. 자, 이건 아우디.
티티.
와! 자, 이제 A를 눌러서 자동차에 타가지고 운전을 하겠습니다.
아우디인데 티티야? 문이
와우.
All right, let's get you set up with a
혼자서 다 터졌어.
자, 번호판 편집. 이제 이건 그냥 선택.
personalized number plate. Go on, be creative.
자, 이게 데모판인데도 불구하고 게임이 정말 스케일이 크고요. 혹시 그 엑스박스 원이 없더라도 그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 그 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윈도우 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게임을 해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영국의 지금 지도고요. 여기서 저희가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다양한 레이싱을 즐길 수가 있는 오픈월드 레이싱 게임입니다.
영국. 우리 혼자만 달리는 거야?
아니, 같이 가볼까 한번? 자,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차가.
레이싱 대회를 하려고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있네, 여기.
거기를 가고 있는 거야 지금. 봐봐. 자, 이제 여기서 경주.
저기 있다.
오케이.
이제 하는 곳이야.
이제 경주를 하는 겁니다. 와우!
연습이었어?
지금까지 연습이었고, 지금부터 진짜로 레이싱을 하는 겁니다. 우와, 진짜 멋있다.
사람도 멋있네.
자,
아우디가 우리 팀이야?
여기서 이렇게 다양하게 설정도 할 수가 있고요.
얘 멋있다, 얘.
자, 바로 이벤트 시작.
잠깐만, 얘 포르자 거기 차인데?
자, 난이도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얘 멋있다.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근데 왜 아우디만 있어? 아니네, 여기 부가티도 있네.
딴 부가티도 있잖아. 자, 과연 이제 경주를 하는 거예요. 이제 8대의 차량이 경주를 하는 거고, 실제 그 게임을 해보면은 정말 다양한 미션들이 있어가지고요.
그 뒤에 어떤 저.
이 포르자 호라이즌 2
잠깐만, 근데 아빠가 진짜 이 차 운전해보면 어때? 진짜 경주대회에 나갔어.
아빠 나중에 이거 그럼 우리 아니야, 아빠가 직접 지금 경주대에 나와가지고 이 포르자 호라이즌 4를 즐기고 있는 거야.
나중에 크면 아빠 그렇게 하는.
아, 나중에 크면 아빠는 지금 나이가 많이 먹어서 경주대 못하고 시안이 네가 운전을 열심히 해가지고 네가 경주대 나가보는 거 어때? 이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가 대대적으로 그래픽이 정말 좋다고 자자한 게임인데, 이번 포르자 호라이즌 4는 진짜 그 레이싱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꼭 구매를 해서 해봐야 될 게임입니다.
3등,
또 게임 스타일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캐주얼한 게임이기도 해가지고 사실 달리는 그 자체만으로 영국을 좀 관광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만든 레이싱 게임이에요.
2등, 1등,
와우, 1등? 1등,
와로.
1위.
보는 게
우승.
보는 게 신기해.
신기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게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달려가지고 돈을 모아요. 그래서 이 돈을 가지고 제가 이제 다양한 자동차도 살 수가 있고요.
이야,
또 자동차를 개조도 할 수가 있어요.
남부 부가티 돌랄 수 있어?
속도를 더 빠르게. 부가티 아마 나중에 여기 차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찾아봅시다.
저 돈이야?
돈이야. 저걸 모아서 앞으로 게임상에 있는 다양한 차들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말이야, 지금 달리고 있는 차로 세상에 있는 공룡을 다 사면 어떨까?
공룡?
그럴 수도 있지.
좋았어.
그래서 공룡이랑 같이 푸나가 이거 막 달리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공룡이 다 이겨줘.
자, 이제 이건
Okay, rookie. I have plotted your route to a new race on the Horizon Road Race.
또 포르자 호라이즌을 즐기다 보면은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아니, 안 갈 거야?
갈 거야? 지금 설명한, 자, 갑시다.
Hey, rookie.
이 플라이포트 나갈까?
Your radio should have presets for our resident Horizon stations. Horizon Pulse, Horizon Base Arena,
엄마 움직이고 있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Horizon Block Party, and Horizon XS. See what takes your fancy.
또 게임을 하다가 여기 또 라디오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In 100 meters, turn left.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실제 라디오 음악 아마 그쪽이랑 계약을 해가지고 실제 음원, 음악 같은 것도 게임을 하면서 들을 수가 있고요.
왜 반대로 가, 어떤 차는?
또 나중에 아마 MP3라던가 활용을 해가지고 듣고 싶은 자신만의 음악을 키면서 게임도 할 수가 있는 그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정말 음악을 들으면서
비에
자신만의 음악을 들으면서.
사고 났어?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자, 또 시작! 이벤트.
남자 멋있다.
저 남자 멋있지? 키도 크고 어깨도 크고.
내가 잘 골랐. 얘가 세상에서 달리기 선수가 제일 빠른 거야. 원시.
앰블사이드 질주라는 건 또 어떤 이벤트일까? 자, 여기 보면
짜자짜자! 유리문을 깨트려라.
이렇게 자동차 성능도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우선 오늘은 나중에 하는 걸 보여드리고요. 난이도 설정 같은 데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자, 바로 이벤트 시작.
근데
나 이제 얼마나
와우.
진짜로 공룡 윈드레터는 아니 블루 그거 있지 이거. 이거 진짜 보면 진짜 위험하네.
요즘 우리 시안이는 주라기 월드 에볼루션에 빠져가지고요. 계속 공룡 이야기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 한 다음에 주라기 월드 에볼루션 할걸요.
그래. 이거 끝나고 우리 주라기 월드 에볼루션 합시다. 포르자 호라이즌4는 XBOXONE과 윈도우10이 설치된 PC에서만 즐길 수 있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5등, 4등.
혹시 기회가 되면 포르자 호라이즌 3도 게임이 있으니까 꼭 한번 즐겨보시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레이싱 게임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포르자 호라이즌4는 이 시리즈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고, 제 주위에 혹시 레이싱 게임을 즐기는 많은 사람들이 거의 이 포르자 호라이즌은 즐긴 다음에 만족을 안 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차랑
사실 이 게임은 그냥 이 실제 존재하는 영국의 거리를 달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풍경을 구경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아마 큰 눈이 즐거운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빠가 이번에도 1등. 자, 차를 잘 달리면은 그만큼 더 돈을 쉽게 쉽게 많이 모을 수가 있어요.
10개를 넘어 코인을?
또 이렇게 레벨을 올리면은 또 더 다양한 미션들을 플레이가 가능하고 돈도 많이 모을 수 있습니다.
Right. I put you through to the next round of the Horizon Road Racing Series. How could I not with you driving like that?
<gasps> 뭐야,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생겼어,
Meet me here ASAP and I'll introduce you to Mike Steel.
와, 이건
미션들이.
He's a stunt coordinator for the movie.
와우. 이번 여기로 가볼까? 여기는 스턴트 드라이버. 한번 가볼까?
자, 지금까지는 저희가 레이스만 한 줄 알았죠. 근데 이번에는 그 스턴트 드라이브를 해가지고 좀 그 위대한, 좀 위험한.
근데 왜 혼자 해?
나는
그러니까 이제 이건 혼자 하는 것도 있고 같이 하는 것도 있어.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스턴트라고 해가지고 좀 위험한 운전을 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야.
다른 차도 있어, 아버지.
다른 차도 엄청 많아.
네, 반대로 가.
네. 이게 우리는 원래 여기 그 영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국은 이게 오른쪽으로 길을 가잖아. 근데 영국은 여기 왼쪽으로 길을 간다.
1등이야.
자, 이렇게 도로를 달려서 가도 되고요.
뭐야?
우후, 봐봐. 이렇게, 와우.
여기로 가?
이게 그 포르자 호라이즌 4의 매력이죠. 꼭 길이 아니어도 그냥 어디로든지 달려갈 수 있습니다.
마음대로.
오, 마음대로. 오, 오, 양, 양.
아, 양 하지 마요.
그냥 1등이
지금 몇 등인가요?
아니야, 아직 경기 시작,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야 돼. 자, 여기서 우리 이제 시작합시다. 스턴트 드라이버. 참고로 지금 한글 자막이 지원이 되는데 제가 좀 지원, 우와!
김하진이야.
이거 엄청 멋있어. 자, 이제 그 제한 시간 내에 차를 운전을 해야 돼.
되게 멋있는 걸 냈네. 이거 차를 주운 거야?
참고로 한글 자막이 지원이 되는데 지금 캐릭터들이 대화하는 곳을 제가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데요.
근데 되게 빠르다.
아무튼 이 한글화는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가 대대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즐겨도 됩니다. 오, 차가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컨트롤 하기가 어렵습니다.
막 부딪히고 있어?
이제 왔습니다. 도착. 부가티야 이게.
부가티였어?
부가티의 차였어.
부가티로 다음에
이번에는 점프를 하는 게 목표야.
왜 점프를 해? 차 점프를 해?
나나나.
점프. 오!
한번 해봐.
전투기!
한번 점프해봐.
아니, 지금 말고 가면서.
이건 전투기도 같이 하는 거야?
전투기 날라갔잖아. 오, 차가 엄청 빨라, 이거. 부가티 차. 윙.
아, 차가 이렇게 빠르네.
그치? 와우.
너무 빨라서 막 미끄럽다.
아, 저기 위에 산에 올라가가지고 점프하는 건가 봐. 나 보여줄게.
근데
응?
너무 빨라서 자기 혼자만 움직이던데.
이건 지금, 이게 또 뭐랄까, 이건 좀 그 지금 영화 촬영을 하는 그런 장면이야. 게임상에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레이스도 하고 마치 영화를 찍는 듯한 해도 스턴트를 하는 그런 장면들도 있고요. 달리다 보면 저기 카메라들이 이렇게 막 있잖아요. 저 위로 올라간다. 이제 잘 점프를 합시다. 달려갑니다. 봐봐, 이사 봐봐.
한번 볼래. 해봐. 우와.
오,
훌륭한.
우와우.
모든 차가 어디였어?
아, 어떻게 한 번에 여기까지. 근데.
챕터 완료. 점프를 많이 하는 거야, 이건. 자, 이렇게 해주고 스턴트. 와, 별 3개 따가지고 퍼펙트 받았습니다.
차 또 할 수 있어?
계속하기. 와, 지금 풍경이 진짜 아름답고요.
오, 여기까지 가야 된다.
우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미션이 생겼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가 게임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 막 딴동 빔빔.
지금 즐기는 도로는 그 가상의 장소가 아니고요.
이야, 또 나무에 부딪히려고.
와, 또 나무숲. 여기는 가상의 장소가 아니고요. <gasps> 호수 위로 달린다. Oh my god.
뭐야 저거?
공룡, 그 공룡이 그림 그려져 있어. 조심. 지금
이렇게 온갖 것들을 다 때려 부수면서 달릴 수 있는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부가티가 더 빨랐잖아.
그치, 이건 아우디야.
1등이다. 1등은 지금 제가 우리한테
Oh my god. 자, 지금 목표 장소에 가가지고 또 이제 레이싱 대회를 또 할 겁니다.
1등이 왜 이렇게 많아?
1번.
쟤도 1번이야. 1등이야 얘.
도착. 여기에는 이제 비포장 레이싱 대회를 또 하는 곳이래.
얘는 산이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집이 있어.
아까 우리 예서가 고른 캐릭터가 지금 주인공이 돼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와.
지금 우리 여기 카메라에 가려서 그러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서로 캐릭터들이 대화를 하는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에 뭔가 달려있어.
하나의 그냥 전체적인 스토리예요. 자, 시안이 또 차를 골라. 포드, 이건 스바루.
옆에 해봐. 이거.
뭘로 할까? 세 개 중에 파란 색깔?
파랑 색깔.
오케이.
아우 아파.
게임을 하면서 다양한 차들을 다 고를 수가 있어요. 자, 차를 타겠습니다. 지금 우리 예서는 계속 옆에서 마리오 오디세이를 하고 있고요.
저리.
달.
짠.
짜잔, 시안이는 지금 저랑 같이 레이싱 게임을 구경하고 있어요.
나나나나. 지금 원숭이야.
해봐, 어떻게? 자, 달린다!
뭘 쫄렸어.
레이스 시작! 빽! 자, 비포장 레이싱 봐봐, 시안아. 여기는 이제 달린다! 여기는 이제 막 나무 먼지들이 많아. 그 포장을 안 해가지고.
근데 진짜 몇 등이야 우리?
시안아, 아빠 1등하게 해줘.
7등이야?
지금 몇 등이야?
7등. 6등이라고 했잖아. 7등이야.
이제 레이싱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 사실 하나만 구매하면은 진짜 뭐 뽕을 뽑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숲속으로 안 가?
이미 앞서 발매된 포르자 모터스포츠 시리즈가 있지만 그 게임은 전 세계 실제 그 트랙들을 도는 게임이라고 한다면 이 게임은 그냥 영국의 실제 그 도로들을 그냥 마음껏 달리는, 그치, 한마디로 그 레이싱계의 GTA라고 보시면 돼요.
내 포르자에서 진짜 긴 코스도 있어.
와우, 비포장 레이싱.
안 보면은 달린다고
게임 하나 속에서 정말 모든 코스를 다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걸 던져봐요.
비 올 때 주행, 눈 올 때 주행, 그리고 안개 속의 주행, 눈 내릴 때 주행, 그리고 이렇게 비포장 레이싱까지,
잘 깨야지. 아니, 잘 멈췄다 아도다. 근데 이게 잘 다 못 만든 거죠, 그치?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즐길 수가 있으니까. 시안아, 이제 마지막 바퀴야. 아빠 이거 이기면 1등이다.
원숭이가 26,008마리나.
그래.
춤추는 아이도 만들어주시니 우라다들 고맙다이야.
데모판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스케일이 커가지고요. 한 데모판으로도 한 이게 세네 시간 즐길 수 있는 양인 것 같아요.
마마코코 모자 같아. 발 봐봐야죠. 아이고. 대체 어디?
1등!
Go far in the dirt racing series.
와와 와와와와 와.
Perform like that again and you might just make it into round two.
와, 레벨도 올라갔어요. 레벨이
돈 몇 개 주는데.
Looks like you've nearly qualified for the autumn season.
돈도 주기도 하고 이제 이 돈으로 차도 살 수가 있어.
The more driving you do, the more you'll...
돈 진짜 많이 벌었. 이거 끝까지 나누면 어떻게 돼?
와, 이게 데모판인데 코스가 계속 생깁니다.
아, 좋다.
와와와와 와와
자, 우리 오늘은 여기 마지막 이벤트까지만, 우선 우리 여기까지만 한 번 더 하고 끝마치도록 할게요.
와와.
와, 밤이 됐습니다. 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코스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기서 신나게 달리고 이제 오늘 이 포르자 호라이즌4 데모판 플레이를 끝마치도록 할게요.
그래.
엄마 지금 근데 왜 이렇게 길어?
자, 길거리 레이스 바람 게이트. 자, 이제 이게 우리 마지막 오늘 영상입니다.
Looking forward to seeing what you can do out there.
1인 정도 뭐야, 이 차야?
자, 이제 길거리 레이싱 저녁에 하는 출발.
출발. 오,
자, 이제 오늘의 우리 마지막 이벤트입니다.
멋있는 보물도 있었어.
아, 범블비?
보물비 이격.
밤에 하니까 조금 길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잘 보이는데?
잘 보입니까? 오, 예.
몇 등이야?
우와, 사고.
지금 몇 등이야, 우리? 지금 데모판을 하는데 이건 봄, 여름, 가을, 겨울부터 해가지고 모든 날씨의 레이싱을 지금 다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깝다.
완주까지.
아, 3등.
3등.
Just to let you know, there's another round
또 생겼다.
빨리 그만하자.
one dirt race starting soon if you
그만하자.
그래.
fancy it. See you there.
자, 포르자 호라이즌4 데모판인데 이게 지금 즐기고 즐기다 보니까
Oh, and me and Jay have just finished setting up a new danger sign.
더 생겨.
밑도 끝도 없어요.
You should check it out if you fancy some thrills along the way.
계속 생겨요. 근데 이 데모판만 가지고도 거의 한 두세 시간 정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양인 것 같아요.
언젠가는 끝난다. 두세 시간? 말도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또 여기 보면은 비포장 레이싱부터 해가지고 또 여기 뭐 위험 표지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런 것들은 또 추후에 즐겨보도록 하고요. 아무튼 10월 2일에 출시되는 포르자 호라이즌4 정식판이 출시가 되면 제가 또 한번 재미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XBOXONE과 Window10 PC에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오픈월드 레이싱 게임입니다.
최고의.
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희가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포르자 호라이즌 4라는 최고의 기대작 오픈월드 레이싱 게임을 즐겨봤습니다. 우리 시안이 그 레이싱 게임 좋아하고 스포츠카 좋아하는데 이 게임은 어떤 것 같아요?
별로.
우리 시안이는 참고로 F1을 좋아해가지고 지금 오직 F1만 시켜주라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이 게임 정식판을 해보면 또 달라질 거예요.
별로. 정식판?
달라요?
다르죠? 훨씬 더 재밌고 그래픽도 훨씬 더 좋아요.
아니.
차도 훨씬 더 많고요. 우리가 나중에 혹시 그 영국을 가기 전에 실제로 이걸 운전을 하고 가면은 우리가 영국의 길도 알 수가 있죠. 아무튼 최고의 레이싱 기대작 포르자 HORIZON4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멕시코. 대한민국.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랑 게임하자의
예서.
샤네요.
유정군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좋아요, 댓글.